출발하자. 오케이. 속초 간다고? 거긴 왜 갑자기? 제발 좀 다음부터 좀 계획 좀 해주고 출발하자. 그러면 안 되겠니? 음, 가보면 안다고? 음, 알겠어. 갑자기 떠나면 문제가 뭔지 알지? 숙소가 진짜 잘 곳이 엉망이라는 거 알지? 숙소를 잡아놨다고? 언제? 벌써? 음, 그래? 여기라고? 어, 롯데 리- 리조트? 음, 그냥 보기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지난번에 이십만 원 주고 무슨 여관 같은 데서 잤었잖아. 또 그런데 재워주는 건 아니지? 음, 어, 일단 로비는 괜찮은 것 같은데? 좋아, 오늘은 합격이긴 한데 여기 왜 온 거야? 네가 두 시간을 달려왔는데 벌써 저녁 여섯 시라고. 일 박 이 일인데 그럼 벌써 하루가 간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여행 맞아? 오늘의 오티디. 오늘의 착장은 위글위글 가방이랑 크록스 신고 와, 막내가 사준 크록스 신고 왔고요. 음.
쪽이다.
응? 그쪽이네. 근데 여기서 어, 어, 그쪽이야? 쭉 가세요. 여기 좀 보고 갈게. 여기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강이, 강이래. 바다가 바로 보이네. 호텔이 거기서 거기지만 뭔가 호텔 입구에 들어갈 때 여행 오는 기분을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안에 호텔로. 와, 여기 햇살 딱 드는 것도 멋있다.
와, 좋다.
불을 켜세요. 불을 키를 꽂아주세요.
아, 이런 데 처음 와가지고 나. 응, 안 돌아다녀가지고.
촌스럽게.
많이 다녀보셨나봐요?
아, 어, 여기 이렇게 막 전신 거울도 해가지고 이렇게 오오티디도 찍을 수 있네.
많이 다녀보셨나봐요. 그러면 되죠.
불을 좀 켜주세요.
불?
깨끗하고 좋고요. 이렇게 놓고.
어, 지금 켜진다.
아,
시간 좀 있으니까.
한참 걸리는데? 우와!
바다뷰로 해라고
와우, 완전 view 좋다.
아, 좋다. 근데? 어.
와우, 저기 뭐야, 저 동그라미들은.
양식장.
와우.
양식장.
View 맛집 방이네요. 화장실이 다 보이네요. 음, 깨끗하다, 완전. 완전 스마트하네. View 보이고.
우리 체크인 했어.
이렇게. 예쁘네, 완전. 여기 좀 비쌀 것 같다. 여기 좋다. 사 층이라서.
응.
이게 멀지? 가깝게 느껴져서 좋다.
살짝게.
와. 음, 여섯 시 반이라서 노을이 지기 시작하는데 노을이 지기 시작하고 있어.
이거 너
<laughs> 너무 늦게 도착해서 갑자기 떠난 여행이라 벌써 노을이 지고 있어. 근데 어머, 깔끔하다. 완전. 완전 깔끔하네요.
오키나와야.
오키나와랑 진짜 느낌 비슷해.
오키나와 같아.
그치? 경치도 좋고 깔끔하고.
그 밑에 바닷길로 데크길 산책로도 있어.
어, 그러네. 여기 데크로 갈 수 있네.
어.
여기.
밥 먹고.
완전 바다랑 접해져 있어가지고 좋으네요. 우리는 베란다에서 이쁘다. 새소리 들린다. 너무 좋다 여기.
집, 집에서 느낌이 아니야?
나 여기 살게. 잘 가.
아, 살아.
여기 살고 싶다. 한 달 살게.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공기도 진짜 너무 좋다. 온도도 너무 좋고 살갗에 닿는 온도도 너무 좋고 바다 소리, 파도 소리 바로 들리고.
택사장이 어딨어? 얘네들 어디서 저
사실 이 영상은 오키나와를 가기 전에
저 왼쪽으로 가면 있나 보다.
있나 보다.
그러니까 오월에 찍었던 영상입니다.
음, 그런가 보네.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어, 좋았던 숙소였기 때문에 소개를 해보려고 올리고 있습니다.
와, 좋은데요? 좋다. 날씨가 진짜, 날씨가 다 했다, 오늘. 갑자기 떠낸 여행이지만 성공한 듯.
어이, 뒤가 따로 아이고.
그게 뭐야?
화장실에 금고랑 샤워실.
아, 금고야?
어, 금고는 항상 있잖아.
저쪽하고 통해져 있구나. 아니, 저 바다 쪽. 어, 바다 쪽. 정면?
정면.
어. 어.
음, 스탠드.
이쪽도 괜찮아. 바다 다 보여.
이쪽, 이쪽 예쁘다.
음. 우측에 그 호텔 세 개 있는.
이쪽 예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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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호텔이 우측에 보이, 우측에 보이면서 바다가 쫙 보여. 어, 좋은데? 어, 어,
뭐라는 거야? 이런 view네.
어.
음.
엄마 차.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이렇게.
배달.
테이블. 배달 오는 거야?
응.
만나서 배달도 해주네. 저희 치킨 시켰는데요.
그렇구나.
외투시죠? 네. 얼마고요? 뭐 그러고 있겠지.
술을 먹기 위해서 차를 버리고 근처 횟집으로 저녁을 먹으러 가기로 합니다.
어머니.
하트 해줘. 도현아 하트. 깡총 토끼. 아, 토끼 입었어요. 와, 멋있네요. <laughs> 하트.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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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깡총. <laughs> 어!
일어나, 일어나.
빠지셨네요, 토끼가.
어이구.
토끼가, 토끼가 깡총하고 뛰어봐. 어디? 깡총!
빨리 가자. 엄마 기다려.
야차!
가방 기다려.
가자!
내가 대게를 정식으로 먹은 기억이 잘 떠오르지 않는데 오늘 그 기회를 준다니 내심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대게가 시가라고 하네요. 얼마나 나올까요? 좀 비싸면 먹을 수 있을까요? 꼭 먹어보고 싶은데 말입니다.
뭘 고르시는 거지?
얼마나 신선한 게를 잡아주시려고 하시는지 사장님이 한참이나 수조에서 대게를 고르고 계세요. 무게며 신선도며 색깔이며 뭐 이런 거를 꼼꼼히 따져서 저에게 선택한 이 게는 주먹에 호일 얼마였더라? 두구두구두구. 하지만 진짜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이것이 정말 대게의 맛이구나. 음, 깊이 음미하면서 먹어봤고요. 아주 만족스러웠답니다.
뭐 입에 듣자마자 음이야.
장 먹어봐.
뭐 장, 장만 먹어보고 음이야?
어, 장 맛있어.
진짜?
어.
알아, 있네.
그지, 대게랑 볶음밥이 다지.
네, 매운탕도 너무 맛있고
대게는 볶음밥이 전부야.
진짜 맛있네.
몸도 다리도 배도 무겁지만 마음은 가볍네요.
활짝 피어있네.
식집사의 눈에는 예쁘게 피어있는 장미가 들어옵니다.
얘는 여기야, 여기.
어, 와, 진짜 털도 뜨고. 아, 여기 너무 위에 우리가 지내는 방.
배부르고 시원한 오월의 속초 한여름
아.
그 위에 올라와서 불러줘.
바닷가에서 노래 한 곡을 들어볼까요?
어디서 하는 거야, 노래?
음, 노래 불러줘.
주세요.
깡총이가 뽑아줄 겁니다, 일 등을.
노래할 거야. 난 안 노래.
어? 안 노래 아닌 것 같은데?
너, 아, 노래. 아, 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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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닌데?
그렇게 하는 거 맞나?
아, 그, 제대로.
아닌 것 같은데?
노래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죠? 이 꼬마 손주 때문에 어느새 저는 할머니가 되어버렸습니다. 아직 육십은 안 됐지만 이른 할머니가 되어버렸답니다. 하지만 뭐 할머니 소리도 이제 익숙해졌습니다.
안녕.
<clears throat>
안녕. 여기 키우는
엄마 귀여워. 엄마 보들보들해.
부들부들해.
엄마, 어떤 사람을 버린 건 아니겠지?
안녕.
버린 건
사람 손을 못 타게. 어, 저기 또 있네.
고양이들이 추운 겨울을 잘 나기를 마음속으로 기도해 봅니다.
불 비치니까 눈이 반짝여.
네 마리야.
애들 생긴 게 야생 고양이 얼굴이 아니야.
카메라에.
응, 그래. 버리고 간 거야.
Good morning. 조식 먹으러 가요. 음, 조식 먹으러 갑니다. 아이고, 아무도 없어 좋다.
저의 작은 소망이 하나 더 있다면 조식 유튜브가 되는 건데요. 호텔 조식 유튜브. 그거는 불가능하겠죠. 그치만 이렇게라도 조식을 조금 즐겨보기로 해볼게요. 저는 호텔 조식을 참 좋아합니다.
받았어?
저의 조식, 다음은 며느리의 조식, 다음은 제게 조식 그릇입니다.
보고서 봤는데.
<laughs> 오키나와와 비슷한 조합이죠.
연어, 연어가 파이야?
참 예쁘게 담은 것 같지 않나요?
간장게장 맛보고 먹어야지.
이 그릇은? 그래요. 나 이거 왜 열심히 촬영한 걸까요? 두 배속으로 돌려볼게요. 무엇이 있나 한번 볼까요? 음, 저는 조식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최근에 맛있게 먹고 있는 것은 에그타르트입니다. 조식으로 에그타르트를 먹으면 기분이 좀, 음, 원래 샐러드류를 제가 굉장히 많이 먹는 편인데 특별하게 에그타르트를 두 개 정도 먹을 때가 있어요. 에그타르트를 잘하는 호텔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조식이 맛있었어요.
드디어 여행의 참맛을 느끼는 순간입니다.
뭐가 문제지?
여유롭게 바다를 바라보니까 아무 생각이 없고 참 좋습니다. 이럴 때 왠지 잘 살아온, 잘 살아왔다 이런 행복감이 살짝 들기도 합니다. 여행은 계절이 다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날씨라든지 바람, 자연의 소리, 햇살 이런 것들이 눈을 감으면 나의 존재를 얘기해주는 기분이 들어서 나의 모든 공간을 내려놓고 그게 몰입할 수 있어요. 바다에는 배가 있어야 그림이 완성되는 것 같아요. 다들 무엇을 낚는 것일까? 우리에게 바다는 그림이고 그들에게는 직업이겠죠. 이제 해변 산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속초에 와서 물을 탔어. 그러면 저 보트 한 거면 제일 기억이 나.
산책 중간에 식집사의 눈에 들어온 꽃들. 어쩜 이렇게 사람이 드문 곳에도 예쁘게 꽃을 심어놨을까요?
속초록에 도착. 속초록. 제비가 예쁘게 앉아있다. 일 급수 공기에만 산다는 제비인가요? 성게 볶음밥.
뭐?
아,
안녕하세요. 닭다리살이.
이곳은 아들이 근처 평점이 좋아서 찾아낸 조그마한 현지 식당입니다.
닭다리살 맛있어요.
생각보다 맛이 그냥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오징어 먹어보자.
집에서 해주는 밥 같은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음,
음.
갑오징어 같아.
음, 이거 맛있냐?
이곳은 카페입니다. 그런데 이 건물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식집사인 저에게는 약간 로망의 건물 같았습니다.
어, 이 얼마나 편하고 이뻐.
잘 다듬어진 이 가운데 있는 식물, 이 마당 가운데 있는 식물 너무 아름답게 식재돼 있고 보존도 너무 잘 돼 있고
와, 이거 좋다.
저기 저기 가네. 저기 올챙이 간다.
서로 조합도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밥 많이 먹으면 아빠 되는 거지.
한번 둘러보실래요?
<laughs>
가자. 야, 문이다.
문이 예쁘네.
그러지.
이렇게 막아달라고, 이렇게.
어, 아니, 그러고, 이- 응?
이렇게 막아달라고. 이 데크에다가 지금 설치한 거잖아.
응, 그러고, 아니, 이렇게는 돼.
이렇게.
이렇게.
그래. 이렇게 해줘. 이렇게 해달라고.
이 공간 무엇인가요? 나의 원하는 집 모양이랑 너무 닮지 않았나?
음, 예쁘다. 와, 이거 예쁘다.
음, 그리고 여기 우리가 좋아하는 며느리와 저가 좋아하는 그릇 종류도 팔고 있었어요. 빈티지 그릇. 덴마크 빈티지 그릇이죠. 결국은 제가 여기서 몇 개를 사가지고 왔답니다.
네. 어머, 여기 접시가 이거네.
여보, 아, 아.
응? 여기 접시가 이거야.
여보, 할배 어디 갔어? 똥 싸러.
똥 들어갔나 봐.
응. 경상도 사람. 집에 갖다 놓고 싶대.
뭐야? 일식당? 요거? 이쁘네.
속초를 가게 되시면 여기 꼭 들리시기를 추천해 볼게요. 언젠가 이런 곳을 꿈꾸면서 자세하게 찍어봤습니다. 이 나무도 멋있지 않나요? 중정 같은 정원 가운데 나무가 중심을 잡아주고 초록으로, 초록과 바위로만 정원을 꾸몄으며 처마를 따라서 걸을 수 있고 처마 밑에 의자를 두어서 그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층, 이 층에는 생활 공간인 것 같기도 했어요. 이 집 이렇게 지어주세요. 저요. 저요. 이렇게 지어주세요.
응, 응, 그래, 그래. 할아버지 가자, 가자.
고속도로 타면 같은 길로 갈 수 있어.
아, 위에는 펜션.
졸려가지고.
찍었어?
응.
이거, 이것도.
쟤는 예쁜데.
근데 이 나무는 오래되면 썩긴 썩겠다.
그치, 오래되면 다 썩지.
음. 오래되면 썩겠어.
이런 것도 멋있다.
행복한 여행이 끝났습니다.